네, 안녕하세요. 트리플 H에서 운영하는 가구 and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바실러티 대표 황현호라고 합니다.
저는 디자이너 인트로 나온 유준형입니다.
우선 저희 이번 디자인 컨셉은 OX book stand라고 해서 어떨 때는 북 스탠드로 테이블 위에서 사용을 하다가 어떨 때에는 또 이렇게 책상 위에서가 아닌 바닥에서 선반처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bookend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처음에 제품을 컨셉을 개발을 할 때에는 바우하우스의 이런 기능적인 모티브를 가지고 제품을 좀 개발해 보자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기초 조형 도형인 동그라미, 네모, 세모, 선, 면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가장 단순하지만 기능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고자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용했던 것들은 중심축이 되는 구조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재를 이용을 하여 구조를 저희가 만들었고요. 그리고 거기서 쓰이는 그런 짜임 같은 구조들을 어떤 십자가나 이런 격자무늬 컨셉을 가지고 왔고, 그거를 제품 전체의 크기에서도 녹여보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합하는 형태에 따라서 어떨 때에는 O자 형태로 모양이 바뀌어 bookend로 사용을 할 수 있고요. 또 선반으로 활용을 할 때에는 X자 형태로 결합을 하여서 확장하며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듈 선반이 저희의 컨셉입니다. 저희는 트렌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느 한 공간에서도 뭔가 쓰임 자체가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그리고 형태적인 부분들도 최대한 심플하게 디자인을 해서 어떤 공간에서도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컨셉이었습니다. 그래서 트렌드적으로는 어떤 한 방향을 향해서 달려가지는 않았지만 공간과의 조화를 좀 저희는 먼저 생각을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 저희가 만들어졌던 것들은 조금 더 단순하고 그런 미니멀한 디자인에 조금 더 가깝게 디자인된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작품을 디자인하기도 하고 작품을 만들기도 하지만 소재에 있어서 목재만을 사용하다 보니 타 소재를 이용하시는 바실러티와 같은 분들과 함께 협업을 하고자 매칭을 진행을 했고, 이제 평소 모듈 디자인을 좋아하다 보니 작년에도 모듈 디자인을 하기도 했었고 이번에도 모듈 디자인을 하고자 해서 트리플 H와 함께 했을 때 좋은 시너지를 발생시킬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먼저 연락을 드려서 매칭을 진행했고요. 한 번은 한남동에서 그 카페에서 미팅을 하던 도중에 카페 인테리어에 있던 그 책상이 있었는데 책상이 간단하게 목재와 스테인레스 판재를 이용해서 가구를 만들어 놓은 걸 봤었는데, 그걸 보고 이제 저희가 이렇게 간단하지만 조화가 괜찮은 가구를 만들어 보자 해서 원래 기존에 디자인을 했던 금속으로만 이루어졌던 bookend 스타일로 했었는데 그걸 보고 나서 목재와 금속 두 가지를 섞어서 하고자 해서 수정 사항을 거쳤고요. 그 수정을 통해서 지금의 결과물이 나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금속 같은 경우는 바실러티께서 해주셨고, 저 같은 경우는 목재를 제가 하다 보니 목재를 제가 가공을 했어요. 목재를 제가 손으로 가공하다 보니까 이게 정밀성에서 어떻게 보면은 좀 부족한 게 있어서 이게 대량 생산으로 넘어간다고 하면은 CNC를 이용해서 가공을 하면은 조금 더 암수 껴지는 부분들에 있어서 더 정밀성이랑 체결성이 좋아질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런 조인트를 CNC 가공을 통해서 제품을 만들고, 그런 CNC를 사용한 후에 이제 그러한 북스탠드를 연결시킴으로써 가구로 확장시킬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